오늘은 서비스도 굉장히 푸짐하게 주시죠? 이게 땡초 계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소분식이라고요. 굶주린 배를 붙들고 폭풍 검색을 해서 찾은 곳이거든요. 오늘 아침에 오픈하자마자 주문을 했어요. 리뷰도 엄청 좋고요. 근데 지금 온 것만 봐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요. 계란 땡초김밥이 있더라고요. 굉장히 속이 알차고 벌써 이렇게 뜯는데 이 볼륨감? 무게감이 굉장했어요. 지금 우동은 제가 잘 안 시켜 먹는 메뉴인데 굉장히 리뷰에서 우동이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고요. 김말이 튀김은 리뷰 서비스로 주셨어요. 리뷰 서비스도 굉장히 푸짐하게 주시죠? 오, 이게 오징어예요. 이게 무거워서 떨어지네요, 막. 오, 이거 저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또 너무 잘게 자르면 튀김옷이 벗겨지거든요. 요런 떨어진 게 맛있는데. 떡볶이에서 또 오뎅만 따로 추가할 수 있어서 추가했는데 이 떡볶이 자체에도 오뎅이 두 개는 들어가 있나? 이건 놔뒀다가 밥 반찬해도 되니까요. 저는 매운맛을 했어요. 매운 고춧가루 맛이 향이 확 퍼지면서 달콤한 맛. 약간 이거 남천동에 다 뭐뭐집이라고 엄청 유명한 그 떡볶이 맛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떡도 쫀득쫀득하고 전혀 퍼지지 않은 오징어가 이 정도 좀 볼륨감은 있어줘야 먹을 때 씹히는 맛이 있죠. 그죠? 특히 이 집은 이제 몸통을 따로 분리해서 파시더라고요. 튀김도 맛있고요. 맵기가 그렇게 되게 매운 것 같진 않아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땡초 계란김밥이더라고요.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계란 맛이 막 감도는 게, 그러면서 살짝 맵싹한 맛이 있으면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순대에서 내장만 따로 시킨 거거든요. 이렇게 간이 있고, 간은 약간 좀 마른 것 같은데 간이 굉장히 두껍네요. 저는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아삭아삭한 게 잘못 싸면 굉장히 이렇게 좀 딱딱한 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우와, 허파가 굉장히 큰데요? 맛있어요. 내장만 이렇게 따로 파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고추랑 양파도 따로 이렇게 챙겨주시고, 떡볶이에 국물도 많이 주시고, 튀김도 종류가 원래는 더 많아요. 기호에 맞게 이렇게 시켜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분식이지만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간 게 느껴져요. 이 정도면 별점 충분히 5개 더 드리고 싶은 맛이에요. 1점 남겨놓을 필요도 없이 100점입니다.
여러분들 분식 생각나실 때 또 이 부산에 오시면 이 부산만의 이 오뎅의 맛, 그런 맛들이 있거든요. 이 집에 보면 물떡하고 오뎅도 따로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오늘은 서비스도 굉장히 푸짐하게 주시죠? 이게 땡초 계란.